예레미야서 33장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. 예레미야는 참 그 고난의 선지자이죠. 오늘 말씀은 그 예레미야가 고난받으면서 시대에 있을 때 전한 말씀인데요. 이 예레미야가 꽤 오랫동안 사실 이 시대에 갇혀져 있었습니다. 그것은 다름 아니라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사실 그대로 이제 예언함으로 당시 호국 정신에 불타올랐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예레미야가 매국노다, 아니면 바벨론과 내통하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감옥에 쳐넣었던 것입니다. 이 시대에 있을 때 한 두 차례 걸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데, 오늘 말씀은 이제 두 번째 전해들은 말씀입니다. 바로 이제 30장부터 33장까지 이루어지는 그 이스라엘 회복에 대한 메시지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, 이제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33장은 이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지는데요. 이제 먼저 오늘 본문이 1절부터 13절, 11절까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신 후에 이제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치료해 주시고 다시 세워 주신다, 또 정결케 하신다 라는 그 약속에 대한 보증의 말씀입니다. 그리고 이어지는 14절부터 26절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한 이후에 다윗 왕조 그리고 또 레위 그 제사장직들도 회복될 것이다 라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. 자, 이 본문에서 이제 핵심적으로 우리가 보아야 될 건 두 포인트인데요. 이제 첫 번째는 이스라엘의 그 회복을 얘기하기 앞서서 예레미야가 먼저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겁니다. 이 말씀이 굉장히 유명하죠. 하나님을 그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, 그리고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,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느니라, 이렇게 고백해서 찬양하는데, 무려 이게 세 번에 걸쳐서 여호와라는 이름을 찬양하고 있습니다. 이 여호와라는 뜻은 그 소위 스스로 있는 자, 자존하는 자라는 뜻이죠. 그래서 우리가 이 예레미야가 이렇게 여호와의 이름을 또 그 여호와라는 그 뜻에 걸맞게 찬양했다라는 것은 그 하나님의 자존하시고 전능하신 그 능력에 대해서 주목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.
이 예레미야가 이렇게 하나님의 그 자존함 그리고 전능함에 대해서 관심을 둔 것은 무엇보다도 예레미야가 선지자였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하나님의 그 약속을 대언하는 선지자로서 하나님은 그 말씀과 그 약속을 반드시 하나님 스스로가 지키시고 또 그것을 이루어 나가신다라는 것이죠. 하나님의 철저한 주권을 믿었던 것입니다. 그 하나님의 주권이 담겨져 있는 그 이름이 바로 여호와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설령 자신이 이제 매국노로 몰려서 사람들에게 무시천대 핍박을 받아 이렇게 시위대에 갇혀져 있지만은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여호와로 찬양하며 그 하나님의 주권을 믿었던 것입니다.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그 믿음 가운데 바로 이 예언을 시작했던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위탁했던 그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려주시기 전 더 크게 부르짖으라고 말합니다. 그러면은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일을 보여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여러분, 여기서 보이시겠다라는 말씀은 그 앞으로 이루어질 일에 대해서 그 미래의 일을 보여주시겠다라는 겁니다. 바로 영적으로 눈이 뜨여져서 그 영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게 된다라는 사실이죠. 그래서 이 부르짖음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그 자존하심, 하나님의 전능하심, 즉 하나님의 주권에 자신을 위탁하여 믿음으로 나아가는 기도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이 기도는요, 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표지입니다. 믿음이 없으면 사실 기도가 할 수 없습니다. 예레미야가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부르짖으라라고 기도한 거예요. 우리가 물론 기도하면 또 믿음이 생기긴 해요. 그러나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또 기도는 또 믿음을 또 강화시켜 나갑니다. 그래서 이 믿음과 기도는요, 상보적인 겁니다. 하나가 올라갔다 하나가 올라갔다 계속 이렇게 같이 함께 올라가는 것이 믿음과 기도의 관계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견고해진 믿음은 결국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에 대한 그 영적인 눈을 뜨게 해주는 것이죠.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지속적인 기도, 즉 믿음의 눈이 열릴 때까지, 영안이 완전히 열릴 때까지 부르짖으라라고 명령하셨던 것입니다. 그래서 예레미야의 육신의 몸이 비록 시위대들에 갇혀 있지만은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영의 시선은 자유로워져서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보게 되는 것이죠.
예레미야는 이렇게 영의 눈이 열리게 되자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후 그 70년이 지난 다음에 유다 백성이 회복되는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. 비록 악행을 범하여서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이지만은 하나님은 그들의 참혹한 상황을 그대로 방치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상처, 그들의 아픔, 그들의 눈물 다 씻기시고 또 그들의 죄악까지도 완전히 정결케 하신 다음 포로로에서 그 노예 생활로부터 돌이켜서 이전과 같은 이 평화의 그 번영의 그 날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바로 이 메시지에서 이제 핵심적인 것이 있습니다. 바로 이제 오늘 말씀의 두 번째 포인트인데요. 바로 이스라엘의 백성이 그 죄악에서 있어서 이제 깨끗하게 씻겨진다는, 뭐 정결케 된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쓰죠. 이것은 이제 제사를 지낼 때 정결 규례와 관련된 겁니다. 이제 흠이 없다라는 거죠. 제물이 흠이 없을 때 제물을 흠이 없게 하기 위해서 이제 깨끗하게 씻는다라는 겁니다. 이 말은 뭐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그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는 흠이 많은 존재였지만은 그러나 그 70년의 그 노예 포로 생활을 거친 다음 또한 그 시간이, 그 고난의 시간이 정결 예식과 같아서 그들이 흠이 없는 자로서 깨끗하게 씻겨졌다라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포로 생활 이후에 이제 회복하여서 돌아온 것을 이 주변 사람들이 보니까 아이고 이거 너무 정결케 되어서 놀라웠다라는 겁니다. 아, 이거 하나님이 과연 어떤 분이시기에 이렇게 흠이 많은 사람들을 정결케 할 수 있느냐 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는 이야기했습니다. 결국 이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이 심판받고 회복되는 그 모든 과정이 결국 이스라엘이 회복되는, 정결케 되는 과정이요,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이다 라고 얘기했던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이처럼 하나님은 놀라운 분이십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 포로로 잡혀가기 전 사실 그들의 귀환과 회복까지 말씀해 주시는 거 참 이거 놀랍지 않습니까? 사실 심판도 아직 믿겨지지 않는데 심판 이후에 회복까지 있을 것이다 라는 더 깊은 단계까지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. 특별히 예레미야를 통해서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신 하나님은 사실 오늘 우리 시대에 동일하게 믿음의 눈을 들어서 영의 시선으로 이 세상의 상황, 자신의 문제를 바라보는 이들에게 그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동일하게 전해주시는 거예요. 문제가 있으면은 또 상황에 심판만 얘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심판 이후의 회복까지도, 더 먼 미래의 일까지도 하나님은 다 보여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에 때로는 좌절과 난관에 봉착했을 때 우리가 그런 문제를 넘어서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그 과정이 결국 우리가 이제 정결케 되어지는, 깨끗하게 씻겨져서 흠이 없게 되는 과정임을 보고 결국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.